조선 후기 19세기 이제 새로운 사상 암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주교가 이제 좀 중요해요. 천주교가 이제 천주교가 이 학문으로서 들어왔다는 게 되게 중요해요. 학문으로서 들어왔다는 말은 무슨 소린가 하면 이게 자발적 수용이었다는 거죠. 선교사의 수동적으로 한 게 아니라. 그렇죠? 그래서 종교로서 선교사가 가지고 온 성경책을 연구하면서 선교사가 전파한 게 아니라, 그치? 자발적으로 수용했다는 게 중요해서 이게 꼭 나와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무슨 사상이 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이제 평등사, 박해받은 이유가 평등사상, 내세사상, 제사의식 거부 때문이고, 17세기 이제 진산사건이 어느 왕 때 있었던 거냐면 이게 정조 때 있었던 거예요. 정조가 결국 죽이죠. 윤지충 사형 내려요. 그치? 그리고 순조 때 신유박해, 고종 때 병인박해. 그래서 왕 연결하셔야 돼요. 이거는 진산사건은 정조 때고, 순조 때 신유박해, 고종 때 병인박해, 왕 연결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진산사건, 신유박해, 병인박해. 그쵸? 요게 놔주셔야 돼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동학 같은 경우는 이제 누가 창시, 몰락양반 최제우가 창시했고, 동경대전 용담유사 나오면 동학이긴 한데 이거 쓴 사람은 최제우가 아니라 누구다? 최시형이다. 그쵸? 그리고 인예천, 평등사상, 후천개벽, 그치? 사회개혁적이긴 한데 사회개혁 안 제시 못했고 사회개혁 운동도 아니에요. 그쵸? 여기 나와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좀 중요한 게 이 동학은, 그쵸, 제사를 했다는 거죠. 제사는 했어요. 그치? 근데 평등사상이 있어서 박해받은 거예요. 그래서 천주교와 동학의 공통점은 둘 다, 천주교 동학의 공통점은 둘 다 무슨 사상? 평등사상을 이어서 뭐를 받았다? 박해를 받았어요. 하지만 차이점은 천주교는 제사의식을 거부했고 동학은 제사를 했다라는 거죠. 중요해요. 그래서 동학에서 동경대전 용담유사는 누가? 최시형이다라고 하는 거, 그치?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사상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까지 여러분 외우시면 되겠네요. 천주교 처음엔 뭐로서 들어왔어? 학문으로서 들어왔어요. 18세기부터 신앙화돼서 박해받은 이유 첫 번째 평등사상, 무슨 사상? 내세사상, 그치? 그리고 무슨 의식 거부? 이제 제사의식 거부가 있었어요. 제사의식 거부 때문에 박해받았고, 진산사건 어느 왕 때? 정조, 신유박해, 순조, 병인박해, 고종. 진산사건 정조, 순조, 고종. 그쵸? 둘 다 공통점은 다 평등사상이라서 박해받았지만 우리 동학은 제사를 했다. 잊으시면 안 되겠네요.